사무엘상 23장 15절에서 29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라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사무엘상 21장 말씀부터를 쭉 보면 다윗이 이제 도피 생활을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다윗은 놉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갔었죠. 그리고 거기서 다시 도망하여서 가드왕 아기스에게 갔습니다.
그곳에서도 다시 도망했는데요. 아둘람 굴로 갔다라는 것이 21장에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아둘람 굴에 갔을 때는 여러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왔는데요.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사람들 400여 명이 다윗을 따르기를 시작했고 다윗 주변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다윗이 이제 그들과 함께 도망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아둘람 굴에서 나와서는 모압 땅에 가서 부모님을 맡기고 또 어디로 갑니까? 선지자 갓이 유다 땅으로 다시 들어가라, 모압 땅에 있지 말라라고 해서 도망을 유대 땅 안에 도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헤렛 숲으로 있다가 이제 이야기를 듣게 되죠. 사람들이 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라는 유대 땅을 침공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라고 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 이제 드디어 묻기 시작합니다. 24장, 우리가 23장 어제 묵상했던 부분부터 다윗이 그전에도 기도했겠지만 성경에서 쫓기면서 다윗이 처음 하나님께 묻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쫓기는 삶, 광야 이곳저곳을 도망다니는 정처 없는 삶 같지만 그 광야가 우리의 기도를 더 날카롭게 하고 기도를 더 깊이 하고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교제하는 시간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 자, 다윗은 이제 그일라를 쳐들어왔던 사람들을 블레셋을 침공하여서 그들을 보호해 주었는데요. 왕의 일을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것처럼 13절에 보면 다윗과 그의 사람이 몇 명이냐면 600명이 됐어요. 아둘람 굴에 있을 때는 400명이었는데요. 이제 600명 더 늘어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23장 말씀은 앞에 22장의 사울과 너무나 달라요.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울은 자기의 원수 갚기에 연연한 사람 아닙니까? 14장에서 내 원수 보복할 때까지는 너희들 먹지도 마 라고 명령을 내렸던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상에서 사울은 자기 원수 갚는 사람, 하나님의 원수, 하나님의 뜻을 쫓는 것이 아니라 자기 원수를 갚는 사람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자기의 원수를 갚으려는 그 생각에 제사장 85명과 그 마을 사람들을 다 죽여버릴 정도로 다윗은 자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권력을 자기 원수 갚는 데 사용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오늘 23장 13절에 다윗과 함께한 사람이 600명이었고 그일라 사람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일라 사람들이 자기를 배신한다고 해요. 그럼 사울 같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 동네 그일라 사람 다 죽이는 거죠. 육축과 어린아이까지 다 죽일 수 있는 권력이 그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떡합니까? 원수 갚는 것이 나에게 있지 않다 하고 또 도망합니다. 십광야로 가죠. 오늘은 15절부터 읽었는데요. 지프라고 하는 이 십광야 수풀에 숨어 있습니다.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이 율법에서 가르친 바였어요. 원수 갚지 마라. 원수를 사랑하라. 이것은 성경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가르치는 내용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마 배워왔을 것이고, 진짜 원수 갚고 싶은데 하나님의 뜻을 찾고 기도하는 가운데에서 내적인 얼마나 갈등이 있었겠습니까? 다윗 옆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했습니까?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잖아요. 다윗과 함께 그들 거의 다가 원수 갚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뭘 해야 되냐면 자기도 포함하여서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돼요. 원수를 갚는 것이 우리에게 있지 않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것은 그일라를 돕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다. 이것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다윗은 내적인 굉장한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원수 갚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답해 주셨을 것입니다. 아니다. 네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네가 모범이 되어라. 너는 그들을 원수 갚지 말고 피해 다닐지언정 피를 흘리지 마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때 요나단이 찾아옵니다. 16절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수풀이라는 이 십광야에 있는 특별한 서로 아는 지역인 것 같아요. 다 사울은 찾아도 못 찾는데 요나단은 이렇게 불쑥 찾아올 정도로 서로 간에 연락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요나단이 와서 무엇합니까? 수풀에 있어서 고민하고 있고 원수 갚고 싶고 이 분노를 어떻게 할까 참지 못하고 기도하고 있는 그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십시오 라고 요나단이 권면을 해줍니다. 힘있게 도움을 줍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때로 보내서 이렇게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어떤 힘입니까? 도망다닐 수 있는 힘보다 원수의 비난과 그들의 핍박을 참을 수 있는 힘. 그때 모든 것을 기도의 제목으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힘, 그런 힘을 하나님께서 이 요나단을 통해서 주는 것입니다. 17절에도 네가 왕 될 거다. 우리 아버지 사울도 알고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18절에 두 사람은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라는 것이 중요해요. 그들은 친구 관계를 가지든 어떤 문제를 보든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늘 생각하고 산 사람들이죠. 그리고는 두 사람은 헤어지는데요. 사무엘상에서 이것이 마지막 그들의 만남입니다.
미래를 알지 못하죠. 그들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루하루를 인도함 받지만 자기가 언제 죽을지 언제 다시 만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헤어진 두 사람은 이제 싸늘한 시체로 만나게 됩니다. 사무엘 하 1장을 시작하면 그들을 향한 기도로, 그들을 향한 애틋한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둘은 헤어집니다. 근데 19절 이하를 보면 힘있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셨는데 친구 요나단을 통해서 우리 다윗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셨는데 그 이후에 계속해서 배신이 이어집니다. 어떻습니까? 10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갑니다. 내가 다윗 어디 숨었는지 압니다. 내가 잠시 그들과 함께 있었어요. 내가 보고합니다. 내가 갖다 바칠 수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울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21절에 여호와께서 복받기를 원한다. 너희들에게 복 주기를 원한다. 사울은 여전히 하나님 언급하고 복을 언급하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아요. 종교적인 용어는 있고 그러한 삶의 테두리는 있지만 진심이 빠진 말뿐인 복과 여호와 신앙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나서 나 그냥 안 갈래. 얼마 전에 그일라에 갔을 때 헛수고만 했는데 내가 군인들 데리고 이렇게 군량비 축내가면서 안 가겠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다. 너희는 소문만 가지고 오지 말고 그렇게 소문 가지고 와서 뭔가 얻으려고 하지 말고 더 자세히 발로 뛰면서 정보를 구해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확실한 정보일 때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23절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 몇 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이 말은 몇 천 명이라는 단어를 보면 이 족속이라는 단어로 해석할 수도 있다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유다 족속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잡듯이 잡아서 내가 꼭 잡아내고 말겠다라는 자기 원수 갚겠다라는 것에 똘똘 뭉쳐있는 사람이 사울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들이 24절에 그들이 먼저 정보를 취합하러 가기 위해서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 광야로 갔고요. 이제 다윗이 또 정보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요, 다윗과 사울이 서로 정보원들이 있어요. 하지만 차이는 뭐냐면 정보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울은 정보원이 가르쳐주는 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정보가 있는데 어떡할까요? 라고 기도를 해요. 그런데 사울은요, 더 나은, 더 중요한, 더 확실한 정보만을 원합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인들에게 어떤 자세가 요구되는지를 분명히 이야기해 줍니다. 정보가 없더라도 앞에 캄캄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인도하심을 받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되는 우리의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이렇듯 서로서로 비난하고 잡아 죽이려고 하고 보고하고 고발하는 이러한 세상 한복판에서 다윗의 신앙이 이제 단단하게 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24절부터는 이제 한 곳에서 거의 절체절명의 위기에 사로잡히려는 상황인데요. 26절에 보면 이제 사울이 이쪽으로 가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면 피하고 피하고 거의 이제 일촉즉발로 잡힐 것 같은 상황입니다. 마지막에 26절 하반절에 사울의 사람들이 다윗을 에워싸고 잡으려고 하는 그 순간에 어떻습니까? 27절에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입니다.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더 급한 일이 있습니다. 지금 내정을 다스리기에 외정이 너무나, 외국의 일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이 일을 지금 거두고 빨리 블레셋을 치러 가야 됩니다. 라는 정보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은 또 이 정보 따라 움직이죠. 사실은 이것은 하나님의 개입이었습니다. 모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기 내면을 돌아보며 이 원수 갚는 것을 원통함을 어떻게 할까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지도자로서의 이제 소양을 갖추어 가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은요, 정보에만 내어 달리며 자기 원수 갚기에만 이제 급급한 상황이죠. 오늘 그래서 23장의 주제는 원수 갚는 것이 나에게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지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원수가 나를 쫓아오는 것이 멈춰지게 되지 않습니까? 어제 말씀 13절에서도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원수 갚고 싶어서 열심히 쫓아다니지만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13절이 그렇게 이야기했죠. 28절은요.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결론도 무엇입니까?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그들은 원수 갚으려고 쫓아다니는데 원수 갚지도 못해요. 그런데 다윗은요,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릴 때에 기도로 간절히 내면을 다스릴 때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다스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을 28절에 셀라 하마느곳이라고 이름을 칭합니다. 사방으로 움킴을 당하였을 때 분리하는 바위라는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절체절명의 시기에도 나를 구원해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고, 야, 하나님께 다 맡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믿음으로 고백했던 곳이 셀라 하마느곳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배운 곳이죠.
로마서 12장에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칩니까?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모든 사람에게 선을 도모해보라. 얼마나 쉽지 않은 요구입니까? 그러나 복음을 아는 사람들이 로마서 12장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는데요. 원수 갚지 말고 기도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이야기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실 맡겨보라. 하나님께 맡기려고 이 새벽에 우리는 왔지 않습니까? 그때 지은 시편들이 많이 있습니다. 댁에 돌아가셔서 시편 27편을 한번 읽어보시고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 쫓아왔을 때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길 때 심정이 어떠했는지 시편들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내어 맡기는 이 인고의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내면은 성령의 열매로 거듭나게 됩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은 이러한 원수들의 쫓아옴과 광야에 도망다니는 과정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내면이 닦여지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어려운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내 내면을 닦고 더 크게 쓰시기 위해서, 더 위대한 일로 사용하기 위해서 내 내면을 닦는 중이구나 라고 꼭 기억하고 이 아침에 주님 내 내면을 다스려 주셨고 원수는 주님께, 갚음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